여러분들 크리스마스 이벤트 세븐나이츠 하죠. 이거 관련 방치형 필드 이게 새롭게 생겼습니다. 이벤트 제작 재료를 모으면 전설 영웅, 전설 무기, 전설 방어구 소환권 이거를 비롯한 확정, 획득 이걸 할 수 있어요. 여러가지 재료들 잠깐 보여드리자면 이겁니다. 제작에서 이걸 누르면 이벤트 탭에 원래 이게 혹한의 결정이었죠. 이걸 그대로 이렇게 만들 수 있다. 자, 그러면 중요한 게 이겁니다. 유리의 빨간 양말, 이거를 어떻게 빨리 획득할 수 있느냐, 이걸 어떻게 빨리 수급할 수 있느냐, 그래서 어디가 좋냐 이건데요. 이거 잠깐 실험을 했고 다른 분들의 의견도 받았습니다. 일단 결론을 말씀드리면 양말 획득 개수는 지도 소모량에 따라서 결정이 되고 있어요. 지금 현재 이 순간 이 시점 패치가 제, 제대로 되지 않는다면 말이죠. 지금 쉬움 정예에서는 지도 소모 한 개가 그대로입니다. 그래서 양말 한 개가 나오고요. 보통 일반에서는 이벤트 때문에 지도 소모가 현재 두 개예요. 세 개에서 두 개로 줄어들었죠. 자, 지도 소모가 두 개니까 양말도 두 개가 나옵니다. 어려움 일반 원래 지도 소모 다섯 개인데 세 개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양말 세 개가 나오는데 이거 지도 소모하고 양말하고 똑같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결론이 나옵니다. 지도 소, 지도 소모에 따라서 이게 나오니까 양말 수급은 그냥 그대로 쉬움 정예가 낫다. 이런 결론이에요. 보통하고 어려움 정예, 보통 정예도 많이 돌리실 텐데 보통 정예는 이벤트 제외되니까 지도 소모가 그대로 세 개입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여기에서 지도는 세 개 소모하는데 양말은 두 개 획득 가능. 만약에 보통 정예를 진짜 순삭, 빠르게 순삭 가능하다, 고과금러들 그런 분들이라면 여기서 할만할 수도 있었겠지만 지도 소모를 세 개 하는데 양말을 두 개 주니까 이거는 그냥 전설 아이템 획득 용도 이 정도가 될 것 같아요. 양말 획득은 그냥 쉬움 정예 순삭이 훨씬 낫습니다. 엔진 덱을 돌리시던가 아니면 반각을 포함한 단일 딜덱 이걸로 구성하던가. 그리고 이거 관련해서 여러가지 말들이 많은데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런 식의 이벤트는 먼저 먼저 뽕 뽑을 수 있는 거 최대한 당겨서 만든 다음에 그걸로 spec up하고 상위 컨텐츠 도전하고 여유롭게 상위 방치형 돌리는 게 낫다고 봅니다. 나는 아이템 파밍하면서 양말까지 획득을 할 거야. 그러면 어쩔 수가 없겠죠. 그런데 저는 그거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냥 양말을 빠르게 획득을 하고 획득한 거 바탕으로 무한의 탑 육십 층 클리어를 한다던가 매우 어려운 난이도 클리어를 하고 상위 던전 프로스트 십 단 클리어하고 이러는데 쓰는 게 더 낫다는 생각이에요. 혹시 안 도는 분들이 있다면, 안 돈 분들이 있다면 말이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참고 부탁드릴게요. 이게 그것도 있어요. 쉬움 정예가 만약에 이번 이벤트로 양말만 빨리 얻을 수 있다 그러면 모르겠는데 골드 수급은 쉬움 정예가 진짜 리얼로 개 좋은 건 변함이 없으니까 골드 수급 겸 양말 수급 쉬움 정예 돌릴만 합니다. 진짜로요. 아직도 쉬움 정예다. 답은 쉬움 정예였다.
이거 약간 오류가 있는 것도 같아요. 보통 정예에서 소모량과 양말 이거 개수 차이 나는 거, 이거 해결되면 그때는 달라질 수 있겠지만 웬만하면 쉬운 정예로 갑시다. 그리고 이번에 혹한의 결정보다는 아마 드랍률이 좀 체감상 낮아진 것 같더라고요. 이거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이걸 하나 보여드릴게요. 인증. 유리의 빨간 양말 세 개가 나옵니다. 여기 지금 어려움이에요. 어려움에서 이렇게 실험을 하니까 나온다. 단 입장권은 확실히 어려움에서 조금 많이 주는 것 같기도 합니다. 최근에 쉬움에서 입장권 잘 못 얻고 있어요. 생각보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여러분들 반드시 이거 기억하세요. 양말 수급 골드는 그대로 쉬움 정예다. 지도 적게 드는 이벤트로 보통 난이도, 어려움 난이도, 여기에서는 아이템 파밍하는 용도다. 지도 대비 아이템 파밍 효율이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막대 사탕은 방치캐 완료하고 돌발 보스를 잡으면 무조건 주고요. 양말은 확률로 줍니다. 그리고 정예몹에서도 양말 나오니까 이거 착각하지 마세요. 이벤트 제외라는 말이 있어서 정예에서 양말 안 나와요 이런 말씀이 있는데 그거 아닙니다. 정예에서도 양말 나와요. 운이 없는 겁니다. 저는 쉬움 정예를 돌 거예요. 양말 수급 빨리 하고 골드 수급하는 게 낫겠습니다. 스펙업을 하는데 골드가 겁나 필요해요. 지금 골드 부족에 허덕이고 있습니다. 골드가 필요합니다. 골드가 구백만이었는데 이거 하루 동안에 다 썼어요. 스펙업 하는데. 골드 너무 부족해 이 게임. 골드 파밍은 여러분 지금 현재 아무리 강조해도 이상하지가 않아요. 지금 이거 업그레이드 한번 하는데 십오, 십오만 골 들어가죠. 자, 이거 업그레이드 하는데 팔만 골, 성공 확률 사십 퍼센트, 신성력 강화, 이거 골드 잡아먹는 괴물입니다. 여기에다가 끝이 아니죠. 제가 저거를 도는 이유는 이거 강화하는데 이거 딱 넣으면 삼십오만. 야, 골드 너무 부족해요. 쉬움 돌아야 됩니다. 골드 수급 겸 양말 수급 빨리 해가지고 저는 제작으로 뽕 뽑겠습니다. 제작에서도 골드도 나올 거예요. 저는 제작으로 갑니다. 제작에서 골드도 여기서 이렇게 빨리 얻고 이것들 빨리 획득한 다음에 이걸로 이득을 볼 거예요. 자, 이상 윤쿵쿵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들려줄게.